밀크티.
안녕하세요. 10분 사이 체인쌤입니다. 자, 오늘의 키워드는 무엇일까요? 나와라 뾰로로롱. 이번 시간도 지난 시간에 이어서 2차 함수의 식을 직접 구해볼 겁니다. 그런데 조건이 조금은 다르게 나오는 경우인데, 자, 어떤 내용일지 우리 키워드 좀 기억해 주세요. 그리고 2차 함수 점점 끝나가니까 끝까지 우리 친구들 눈 동그랗게 뜨고 귀 쫑긋 세우고 잘 들어줄 거죠? 좋습니다. 이번 시간에도 우리 준비 운동 먼저 가져봐요. 우리 이차함수의 식 구하는 방법 공부하고 있는데요. 지난 시간에 꼭지점의 좌표하고 지나는 한 점이 주어졌을 때 이차함수의 식을 구해봤어. 달자야, 이거 어떻게 이차함수의 식을 구하면 될까?
먼저 꼭지점의 좌표를 대입한 다음에 그래프가 지나는 한 점을 대입하여 A를 풀면 돼요.
와, 너무 잘했어요. 우리 이차함수식 두 가지가 있었잖아. 선생님이 일반형, 표준형, 별명 붙여줬었지? 그때 이 표준형, 즉 y는 ax-p의 제곱 플러스 q에서 자, 꼭지점의 좌표, 여기에서 꼭지점의 좌표는 바로 p, q니까 얘가 이제 2, 5라는 것으로 2하고 5를 넣어주면 y는 ax-2의 제곱 플러스 5가 되는 거지. 그런 다음 우리 달자가 얘기한 것처럼 점 1,1을 넣어보자. 1,1을 넣어보면 1은 1 빼기 2는 마이너스 1이지. 마이너스 1의 제곱은 a 플러스 5니까 a는 얼마? 마이너스 4가 되는 걸 알 수 있는 거죠. 따라서 y는 a 자리에 마이너스 4를 놔서 x-2의 제곱 플러스 5다 라는 식을 완벽하게 세울 수가 있었어요. 오늘은 조금 다른 조건이 주어지거든. 자, 지난 시간의 내용을 꽉 잡고 있어야지 오늘 내용도 이해할 수 있으니까 이 부분 복습 함께 해봤으니 오늘의 본학습 시작해볼게요. 이번 시간에는요, 어떤 조건이 주어졌을 때 우리 이차함수의 식을 구할 수 있을까? 자, 그 조건에 조금 주목을 해줘야 되겠습니다. 바로 서로 다른 세 점의 좌표가 주어졌을 때예요. 그러니까 어떤 조건이 주어지느냐에 따라서 우리가 전략적으로 일반형이냐 표준형이냐로 시작을 해야 되는데, 꼭지점이나 축의 방정식 같은 경우에는 표준형으로 접근을 했다면 이렇게 서로 다른 세 점의 좌표로 주어질 때는요, 일반형으로 접근해야 된답니다. 따라서 y는 ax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로 이렇게 딱 놓는 거예요. 자, 예를 들어 세 점 마이너스 2,5, 마이너스 1,4, 0,1을 지나는 그래프 2차 함수의 식을 그리기 위해서는 딱 먼저 이 식의 구조, 뼈대를 세워야 되겠지. 그 다음에 세 점을 여기다 대입하면 됩니다. x가 마이너스 1일 때 y가 5이라는 거고, x가 마이너스 1일 때 y가 4라는 거고, x가 0일 때 y가 1이라는 거예요. 그럼 이 세 점 중에 바로 한 번의 좌표를 보고 알 수 있는 게 있는데 뭘까?
C요.
어이구, 우리 달자 아주 잘했네. 눈치챘어? 맞아. 0,1이라는 거 이게 되게 중요한 단서야. 왜냐하면 x좌표가 0이기 때문에 여기에다가 x 대신에 0을 한번 넣어볼게요. 자, 0,1을 대입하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은 y가 뭐라는 거지? 1이래. 자, x제곱, x가 0이라면 앞에 a가 있더라고 하더라도 0이 되잖아. 0 더하기 0 더하기 c가 되는 거니까 바로 c는 1이 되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지. 그지? 즉 이렇게 0,1을 보고 아, c가 1이구나 라는 거 알 수가 있는 거지. 자, 여기에서부터 이제 c는 1이다 라는 거 알았어. 그럼 이번엔 마이너스 2,5를 좀 넣어볼게. 그럼 y가 5라는 거니까 5는 x 대신에 마이너스 2를 넣어봐봐. 그럼 4a지. 마이너스 2b 플러스 1이 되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이번에는 마이너스 1,4를 넣어볼게. y가 4래. X가 마이너스 1이래. 그럼 a 마이너스 b 플러스 1이 되는 거지. 자, 이거는 AB에 관한 연립방정식이기 때문에 연립방정식 풀어주면 돼. 지금 보니까 이거 계수가 이제 2, 1이기 때문에 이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이지만 이 아래에 있는 식을 두 배를 하면요, b를 소거하기 쉬울 것 같아. 자, 우리 달음이 달자 우리 친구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래에 있는 식 두 배 해봐가지고요, b를 소거해 보세요. 선생님 10초 줄게요. 시작! 그만! 자, 우리 달음이 달자 A가 뭐가 나왔어요?
마이너스 1이요.
마이너스 1이요.
어이구, 잘했네. 잘했어. 여기에서 A가 나오면 제대로 계산한 거야. A가 마이너스 1이니까 B는 뭘까? 이 A 자리에다가 그냥 마음에 드는 거에다 마이너스 1을 넣으면 되는 거지 뭐. 그지? 그럼 여기다 아래식에다 넣었을 때 얘는 없어지기 때문에 4는 마이너스 B, 그럼 B는 마이너스 4가 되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죠. 자, 따라서 A, B, C를 이렇게 구했어. 아, 그렇다면 2차 함수의 식이 어떻게 정확해져? Y는 A가 마이너스 1이니까 마이너스 x제곱, B가 마이너스 4니까 마이너스 4x, C가 1이니까 플러스 1과 같다 라는 식을 세울 수가 있는 겁니다. 오케이. 좋아요. 그러면 이제 이번에는 조건이 좀 달라졌어. 자, 조건에 주목하자라고 그랬지? 어떤 조건이냐면은 x축과의 교점의 좌표가 이렇게 m,0, n,0으로 주어졌습니다. 이 경우 봐봐라. y좌표가 0이잖아. 그럼 이거는 x축과 만난다라고 봐야 되겠지. 자, 그리고 다른 한 점의 좌표를 알 때라고 그랬어. 자, 예를 들어서 x축과의 교점이 1,0, 4,0이래. 그러면 그래프에서 1이고 4가 있는데 여기에서 만난다라는 거지, 그치? 근데 그래프의 모양이 위로 볼록한지 아래로 볼록한지는 몰라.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볼록한지 이렇게 볼록한지는 모르지만 어쨌든 x축과 만나는 점의 좌표가 주어진다면 이거는 y가 0일 때 x가 1이거나 4니까 이 경우에는 어떻게 접근을 해야 되느냐? 바로 이렇게 접근해야 돼요. Y는 자, 그래프의 모양을 몰라. 그러니까 x제곱의 계수는 일단 a로 두고 그 다음에 x가 1을 넣었을 때 y가 0이 되려면 여기는 x-1이어야 돼. 그 다음에 x가 4였을 때 y가 0이 되려면 x-4여야 되는 거지. 그러니까 인수분해처럼. 봐봐. 그래야지만 여기가 1이라고 해서 그냥 x 플러스 1이라고 한번 넣어봐. 그럼 x 대신에 1 넣으면 2가 되는 거잖아. 이런 식으로 a 곱하기 x-1, x-4라고 했을 때 그때 x 대신에 1 넣어봐봐. 얘 이 식이 0이 돼버리니까 a랑 x-4가 아무리 큰 수라도 0이 돼버리지. 여기에 4 넣어봐. 얘 4. 그럼 y 0 되지. 그래야지만 이 점의 좌표를 지난다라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만약에 마이너스 3,0을 지난다 그러면은 여기에서 x 플러스 3이라고 식을 세워줘야 돼. 이 부호가 반대로 돼야 되는 거에 꼭 좀 주의를 하자. 자, 그런 다음에 어떻게 해주면 되느냐? 자, 여기까지만 알면 이제 a를 모르잖아. a는 점 0, 마이너스 4를 지난다라 그랬으니까 얘를 넣어주면 되는 거죠. 10초 줄게. x 대신에 마이너스 4를 넣었을 때, 0을 넣었을 때 y가 마이너스 4가 되는 a값 찾아보세요. 시작! 그만! 우리 달음이 달자 뭐 나왔어요?
마이너스 1이요.
아유, 잘했어. 자, y가 마이너스 4, 그 다음에 a에다가 x 대신에 0 넣으면 얘 마이너스 1, 0 넣으면 마이너스 4니까 얘는 4가 되기 때문에 a는 마이너스 1 맞네. 잘했습니다. 그러면 여기가 이제 마이너스라고 하고 이 식을 펼쳐가지고 쫙 y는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로 나타냈을 때는 얘는 어떻게 주면 돼? 일단 이 두 다항식의 곱을 전개해줘가지고 자, 앞에 있는 마이너스 어떻게 그대로 일단 놔둔 다음에 그 다음에 얘를 전개하면 x제곱 마이너스 5x 플러스 4잖아요. 마지막으로 요 마이너스까지 적용을 해주면 부호 바꿔서 이렇게 싹 나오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지. 그치? 자, 따라서 다음과 같이 y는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꼴로 이렇게 이차함수의 식을 세울 수가 있답니다. 자, 좋아요. 우리 요거는 우리 문제를 통해서 선생님하고 많이 연습을 해볼게. 뒷부분에. 지금까지 배운 내용 우리 다름이가 좀 정리 좀 해주세요.
서로 다른 세 점의 좌표를 알면 이차함수의 일반형의 식에 세 점을 대입해서 이차함수의 식을 구해요. 그리고 x축과의 교점의 좌표가 주어졌다면 인수분해된 식으로 식을 세우고 다른 한 점의 좌표를 대입해서 이차함수의 식을 구할 수 있어요.
잘했습니다. 그럼 오늘의 스피드 퀴즈 만나볼까요?
우유.
아이고, 우리 달자 뭔가 헷갈린 게 분명합니다. 선생님이 강의 시간에도 이 점 주의해 주자라고 당부를 드렸는데요. 자, x축과 마이너스 3.0, 2.0에서 만나면 이때는 인수분해가 이제 x가 마이너스 3이 되도록 하려면 x 플러스 3, 그리고 x가 2가 되도록 하려면 x 마이너스 2로 나와야 되는 거죠. 해서 이 식에서 부호 좀 잘 챙겨줘야 되겠습니다. 주어진 식은 틀렸습니다.